매일 하루 오 분 책 읽기, 마음까지 찾아주는 양파의 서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책은 일 년 안에 행복한 부자가 되는 지혜, 나폴레온 힐 지음. 그 중에서 자녀의 요구에 귀 기울여라 라는 부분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양파는 사춘기 자녀와 갈등 해결 성공 방법 세 번째 꿀팁을 본문 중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자녀가 어떤 것이든 자발적으로 시도하려고 할 때 칭찬해 주어라. 이런 경험 때문에 나는 비행 청소년의 문제를 대할 때마다 그들의 편을 들어주는 경향이 있다. 물론 모든 비행이 동일한 원인에서 생겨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너무 엄격하고 지나치게 가혹한 규칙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닌가 싶다. 그리고 젊은이를 곤경에 빠뜨리는 무한한 에너지가 어마어마한 성공으로 가는 에너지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부모가 깨닫지 못할까봐 걱정스럽다. 무기력하고 게으르며 모험심이 없는 사람은 큰 일을 해내지 못한다. 역사적으로 높은 자리에 오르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말썽꾸러기였다. 이들이야말로 인습에 맞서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향해 단호하게 나아가면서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사람을 뒤흔들어 무기력에서 빠져나오게 해주는 자유로운 영혼들이다. 우리의 자녀가 이와 같이 용기 있고 정력적인 사람이라면 기뻐하자. 그들의 강인한 성격을 인생의 성공으로 연결하도록 도와주어라. 자녀가 어떤 것이든 자발적으로 시도하려고 할 때 칭찬해 주어라. 그들이 그릇된 선택을 할 때 그 실수에서 배우는 법을 그들에게 보여주어라. 무엇보다도 비난이 아닌 칭찬을 해주어라. 인간이란 다른 사람들이 평가하는 만큼 살아가게 되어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일 년 안에 행복한 부자가 되는 지혜. 나폴레온 힐 지음, 장은화 옮김, 국일 미디어. 일부 내용 발췌함.
지금부터는 법륜 스님의 엄마 수업이라는 부분에서 일부 발췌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춘기 아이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릴 때와 달리 감정과 생각이 자아를 중심으로 다양하게 일어납니다. 인생을 회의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공부를 하다가 안 하기도 하고 또 죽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이성에 눈뜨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든 자기가 직접 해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동안은 따라 배우기만 해서 부모가 시키는 대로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말을 잘 들었는데 사춘기가 되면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 발로 걸어가면서 스스로 하려고 합니다. 주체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부모가 볼 때는 아이가 갑자기 말 안 듣고 반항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전에는 이거 뜨겁다, 만지지 마라 하면 안 만졌는데 이제는 부모가 뜨겁다, 만지지 마라 해도 아이는 손으로 살짝 만져봅니다. 그러고는 아 뜨거! 하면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전에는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확신을 못했는데 이제는 손을 대보면서 아, 저것은 뜨거운 거구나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단순히 부모의 말을 듣거나 책을 보고 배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중심이 돼서 연구도 하고 경험도 하면서 알아가는 거예요. 또한 이성 친구를 사귀어서 헤어지기도 하고 가슴앓이도 하면서 인간관계도 경험해 갑니다. 이럴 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지켜봐 주는 겁니다. 넘어지고 자빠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는 게 아니라 옆에서 지켜봐 주는 거예요. 이 시기는 시행착오를 거듭해서, 거듭해서 실패의 경험을 통해 자아가 성숙해지는 때이니까 안타까워도 기다려줘야 합니다. 지켜봐주는 것이 마치 부모 노릇을 안 하는 것처럼 생각되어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고 마음도 아플 거예요. 하지만 자식을 위해서 인내해야 합니다. 이때 지켜봐주지 않고 간섭하면 아이는 결코 홀로 서지 못합니다.
야생동물은 일정한 시기가 지나면 다 자립을 하기 때문에 알아서 삽니다. 그런데 집에서 너무 오래 길들이고 계속 먹이를 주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풀어줘도 못 나가고 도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내쫓아도 돌아와요. 나가서 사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으니까요. 인간도 마찬가지로 자식을 보호하고 감싸기만 하면 죽을 때까지 자식의 짐을 지고 가야 합니다. 자식이 자립해야 할 시기에 내버려 두지 않고 연애할 때 연애 못하게 하고 방황해야 될 시기에 방황을 못하게 한 부모 탓입니다. 그 과보로 자식은 나약해지고 부모는 늙어서까지 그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아이가 성장할수록 스스로 알아서 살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부모는 다만 지켜보면서 조언을 해줄 뿐, 해줄 수 있을 뿐이에요. 자식이 다 컸는데도 사랑이란 이름으로 아이 맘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누르는 것은 집착이에요. 어려서 돌봐줘야 할 때 돌보지 않으면 그것이 병이 되고 다 큰 후에 자꾸 간섭을 하면 억압 심리가 생겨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조금 힘들더라도 가능하면 자녀가 스스로 경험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는 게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에요. 어떤 일이든 지켜보다가 세 번, 네 번 문제가 반복되면 그때 주의를 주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시행착오, 즉 실패한 경험을 갖게 하고 그 과정에서 뭔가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해요. 엄마 수업, 법륜지음, 이순형 그림, 한겨레 출판, 일부 내용 발췌해서 낭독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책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양파의 생각들. 자녀가 어떤 것이든 자발적으로 시도하려고 할 때 칭찬해 주어라. 나폴레온 힐. 이럴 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지켜봐 주는 겁니다. 법륜 스님. 위의 두 문장이 일맥상통한다고 생각된다. 사춘기 자녀와 갈등 해결 성공 방법 세 번째, 꿀팁. 사춘기 자녀들의 자발적인 시도를 지켜보는 사랑. 지켜보기를 실천 가능하게 해주는 핵심은 내 아이를 믿는 믿음.
지켜보는 사랑 실천으로 내 아이에게 최고의 찬사를 받는 훌륭한 어머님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양파의 서로 이웃인 비움님이십니다. 비움님의 댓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좋은 글 잘 읽었습니다. 지금은 성인이 된 저. 제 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성격이 이상한 친구가 있는데 그 아이가 만약 엄마 같은 사람을 엄마로 뒀다면 그렇게 이상하게 변하지 않았을 것 같다고. 저한텐 그게 가장 최고의 찬사였어요. 사실 전 방관하는 엄마라고 주위에선 좀 걱정하는 엄마였는데 아이들 입장에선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물론 저도 큰 애는 정말 시행착오가 많아서 반성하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육아하는 어머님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내 아이에게 이런 찬사를 받는 엄마. 주변에서 방관한다고 걱정한 이 엄마는 어떻게 지켜보는 사랑을 실천했을까요? 이 엄마에게는 내 아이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자신을 믿어주는 엄마의 마음을 아이가 그대로 전달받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진으로 수록된 친구는 오리나무입니다. 어린 오리나무 잎은 다른 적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마치 병든 것처럼 잎에 붉고 검은 문양을 드러냅니다. 나 병들어서 맛이 없어요. 나를 먹지 마세요. 자기를 지키는 오리나무만의 생존 본능입니다. 검은 문양은 어릴 때일수록 짙은 색을 띠다가 자라면서 조금씩 엷어지며 문양, 문양이 없어지고 급기야 흔적조차 없는 커다랗고 튼튼한 나뭇잎으로 자란답니다. 마찬가지로 내 아이도 자기 삶을 버티고 살아내려고 하는 그만의 방식을 이해하고 인정해준다면 그게 바로 그 아이를 믿는 믿음일 것입니다. 이 믿음은 부모가 자녀를 지켜보기가 가능하게 해주며 그 아이는 자신을 믿어주는 부모의 믿음을 초석 삼아 건강한 정신세계를 잘 건설하여 스스로 자립해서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갈 것입니다. 내 아이 고유의 생존 방식을 믿는 믿음.
너의 생각이 맞는다고, 너의 판단이 맞는다고, 내가 옳다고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엄마 아빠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면 사춘기 자녀와 갈등을 줄여가며 내 아이가 행복한 사춘기를 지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겠지요. 매일 하루 오 분 책 읽기, 마음까지 읽어주는 양파의 서재에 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긍정학원입니다. 술술 풀리는 내 인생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정성껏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믿고 내 소중한 사람을 믿는 멋진 하루 보내세요.